자, spawn 타고 달립니다. 엠피 파이브 런&건 정석의 에스엠지. 사거리 늘려가지고 이게 이십이 미터였던가? 어, 네 방 컷이 이십이 미터, 다섯 방은 삼십오 미터. 사거리가 길쭉해졌죠. 정말 괜찮게 활용이 가능하더라고. 그냥 정말 정석, 정석 에스엠지 느낌. 회복하고 숨었다가 머리 보인다. 아, 아까비. 제발 이번에 반대쪽으로 가서, 어씨, 이게 걸리네. 루나의 옆구리 노리기. 갈갈갈. 어우, 또 어디야? 뒤에 또 있었네. 못생겼다고요? 아니 엠피 파이브가 뭐가 못생겼어. 이 정도면 잘생겼지. 사실 좀 뭔가 소음기하고 long barrel이 너무 좀 따로 논다 느낌이 있어. 깔끔한 건 내장은 소음기 깔끔하긴 했지만 성능은 더 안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custom했다.
Smokescreen support ready.
난전에서 빛나는 에스엠지의 대응 능력이다. 상대방 뒤보게 만들고, 오우야, 유탄 발사기 괜찮습니다. 흔들리고 있으니까. 자, 좀만 더 nice 돌파! 이거죠. 아주 좋아. 수타하시는 분들 잡아드리고, 아까 좋았지? 맛있었지? 바로 복수. 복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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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수. 개맛있어. 다음 분. 다 보인다고? 아! <laughs> 까비. 무리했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분대원들, 팀원들이 있으니까. 다시 map 보시고. 쏠린 거 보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저런 데를 멋있게 들어가서 쓸어버리면은 아, 죽여주긴 죽여주는데 자신이 없어요. 저는 졸렬하게, 전술적이게 이런 곳을 찔러서
Artillery ready for barrage.
약한 곳을 파고들겠습니다. 전술적인 대기. 그리고 적팀이 뒷각 노리기. 분대원 왔죠? Nice. 믿고 있었다고. 스나 뒷라인 때려주면서 제보까지. 위치가 보이네.
온다.
Are moving to attack Bravo two.
들리죠? 사풀이 될 듯 안 될 듯 한단 말이에요.
We have just commenced our assault. Bravo one has been neutralized.
아, 많다. 아니야, 살리면 안 돼, 이거. 스폰 이어가. 아이고, 죽었네. 하지만 이렇게 뒤쪽에서 흔들어주면 뭐다? 먹히는 거죠. 아주 효과적인 흔들기였죠. 적팀의 어그로 쫙 빼버린 흔들기였다. 다시 갑니다. 올라갔죠?
Take your new objective.
연막 따라서
Push them out once more.
무시 일단은 여기 있죠? 와우! 또 화력을 보시라고요.
Soldier, you have neutralized the objective.
음, 오줌으로 쫙 끌고 버리고 런앤건 달려버리고 이 화력을 보면은 반할 수밖에 없지.
Good work.
이래도 엠피파이브 안 쓰나? 이래도 엠피파이브 안 쓰나? 당신은 지금 엠피파이브의 매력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스며들고 있다 이거죠. 돌파. 아! 또 있었어? 아, 바로 앞에 있었네 심지어. 아무튼 개꿀. 이 맛이야. 그리고 여기가 또 재미있는 구간이죠. 에스엠지로 이제 건물 싸움하는 구간.
Artillery ready for barrage.
찰리원을 에스엠지로 밀어버리고 찰리투를 브이원으로 밀어버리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완벽, 완벽한 계획.
Artillery cover coming.
근데 비투 안 지워지네요.
Get ready to engage.
Artillery ready for barrage.
Artillery cover coming. Get ready to engage.
아니야, 저건 보지마. 넘어가긴 가야 되는데.
Artillery ready for barrage.
Artillery cover coming. Get ready to engage.
왼쪽.
Artillery ready for barrage.
All units, we are halfway through the assault.
Missile strike available.
이게 에스엠지다 희망편. 이것이 에스엠지다 희망편. 침투해서 흔들고 막아 버리는 능력은 진짜 이게 압도적이에요. 다른 무기로 따라올 수 없는 돌파력. 내방컷이 가능한 거 진짜 좋긴 좋아가지고. 내방컷이 약간 옵션 느낌인 게 생각보다 내방컷이 구십육 히트, 구십구 히트 진짜 자주 보이더라고요.
Team, we have captured the target.
<laughs> 가슴 맞춰야 내방컷이라서 은근히 이게 셀 때가 많아. 하지만 이런 느낌 있죠? 어, 너무 좋아. 가슴 맞춰 내방이라고요? 간단하네. 가슴 내방 맞추면 되네. 머리도 맞추면 되겠네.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미안해. 줄 건 주자.
We are attacking Charlie two.
이 숨어있는 거 있을 거거든 지금 보니까. 역시. 이런 거 잡아주면서 beacon 언제 숨겼냐. Beacon 없으면은 전진. 차근차근 할 수 있어.
Hostiles now control Charlie two.
세 명. 와, 뒤에 있었네.
We are attacking Charlie two.
여기 그 쓸어야 됩니다. 이쪽이 남아있으면 spawn 타기 때문에 우리가 좀 후방이 불안정해져요.
Capture this last stand and victory is ours.
두 명. 한 명.
Allies engaging at Charlie two.
아예 뿌리 뽑아버리고 점수 만점. 부위 못 불러.
With caution.
들어가고 좋아. 들어가 들어가 따라 들어가. 그대로 압박. 할만합니다.
와, 이거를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압박 넣고 압박 넣고 그대로 그대로 돌파.
You have defeated them into retreat.
이런 식으로 압박을 넣어라 이거죠. 엠피파이브의 돌파력이다. 이것이 바로 엠피파이브의 돌파력. 뭐야 이거. <laughs> 대부분은 버그입니다. 이거 배틀필드 원에도 있는 버그 아니야 이거. 그 스쿼드 참 베스트 하면 그 나오는 그 버그. 버그도 익숙하다.